안녕하세요. 오늘도 다시 돌아온 청바지입니다. 오늘 영상은 에프에스 영업팀과 유통팀이 말로 붙는 토크 대결 말해 뭐해 입니다. 각 팀의 매력과 팀 자존심을 건 진검승부 보러 가시죠. 이제 서로에 대해서 좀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려고.
알아가야 되나요?
네. 아 이제 진짜 장난 안 치고.
네, 진지하게 갈게요.
이걸 못 맞추시면 바로 나가주시면
진짜, 이게 진짜
아니, 아니, 바로 나갈게요.
저는 에프에스 영업팀의 지금 어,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임동규 대리라고 합니다.
네, 저는 유통팀에서 영업 맡고 있는 조유민 과장이라고 합니다.
네, 에프에스 사업부 김영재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프에스 사업팀 김채은 과장입니다.
네, 유통팀 어진환 과장입니다.
에프에스 사업부의 전명지 사원입니다.
유통사업부의 이지훈 사원입니다.
그 이제 안 해요? 마스코트.
마스코트죠 아직도.
유통팀의 마스코트.
네, 마스코트입니다.
여기는 청밀의 아이돌.
네, 아직 막내여서.
네, 저희 회사는 어, 세상을 이롭게라는 슬로건을 바탕으로 어, 종합 유통 사업부터 식자재 유통 사업까지 어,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고요. 어, 이천팔 년 설립돼서 현재까지 십칠 년간 영위하고 있고 어, 전체 근로자 사십이 명 중 열네 명의 취약계층을 고용한 어, 취약계층 고용 비율 삼십삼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는 고용 창출형 사회적 기업입니다.
에프에스 사업부는 어, 복지시설하고 공공기관 또 어린이집 등의 채널에 종합 식자재를 유통하고 있는 사업부입니다. 저희는 <clears throat> 계약을 하게 되면 뭐 식자재를 저희가 주문을 받아서 저희 센터를 활용해서 뭐 식자재 식사하시는 조리실까지 저희가 배송을 해드리는 유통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유통팀은 어, 총 사만 가지의 물품을 기반으로 <laughs> 저희는 약 사만 가지의 물품을 기반으로 엔지오, 일반 기업, 공공기관과 연계해서 다양한 키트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아, 저희는 삼만 가지.
그 키트 사업을 간략히 말씀드리면 어, 박스 안에 다양한 어, 대상자에 맞는 어, 특정한 상품들을 어, 포장하여서 그 받는 분들에게 최적의 상품을 제공할 수 있는 이런 좀 서비스라고 알고 어, 계시면 될 것 같고, 원래는 식자재 유통 사업부터 시작을 했었지만 어, 이제 이 종합 유통 사업이 좀, 어, 점차 더 확대되고 있는 좀, 어, 상황입니다.
서로 각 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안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한 십 퍼센트 유통에 대해서는 아, 이제 저를 봤을 때 비슷한 것 같습니다.
십이요? 네.
저 유통팀에 대해서 한 저는 구십 퍼센트 정도는 많이 인지를 하고 있고, 제가 팀이 이전되더라도 저는 유통팀 인원처럼 내일이라도 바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오. 오, 네.
준비되어 있는 예, 인원입니다.
사람 안 뽑아요. 많이 모르는 게 아직도 많은 것 같아요. 저희가 에프에스를 보는 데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한 삼십 퍼센트 안다고 생각해요.
저는 팔십 퍼센트 이상까지는 다 알고 있고.
아, 저는 구십 퍼센트.
어.
구십오 퍼센트.
어.
백 퍼센트. 네. 저는 금요일에.
어? 왜?
네? 금요일 날 뭐 바쁘시잖아요.
아, 바꿀 기회를 한번 드릴게요.
아, 안 바, 안 바꾸고. 어?
저희 에프에스 사업팀은 월요일이 가장 바쁩니다.
어, 그래요?
네, 이제 주말 배송간에도 이슈사항이 있을 수 있고, 이제 사업장에서도 이제 아무래도 식수가 월요일이 가장 또 많고 주말로 갈수록 좀 줄어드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사업장에서는 월요일이 네, 에프에스
음, 그렇구나. 네. 음. 네. 다 알고, 알고 있는데 이제 좀 이렇게 네, 해왔습니다.
재미를 위해서.
네.
네, 아.
너무 쉽죠? 네. 냉동 육류입니다.
한번 바꿀 기회를 마지막으로 한번 드릴게요.
아, 정답은 과일입니다. 네.
저는 그냥 과일일 것 같아요.
과연 정답은?
전 C라고 생각해요. 과일.
어.
당도, 맛, 상했어요.
아.
그런 거 맞나요?
어, 네.
아,
요거는 정답입니다. 네. 사실 저희 에프에스 사업부에서 가장 까다로운 게 과일이거든요. 과일이 사실 배송하면서 사실 또 이렇게 상처가 생길 수도 있고 또 당도가 떨어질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어, 아침에 또 이제 클레임이 많이, 가장 많이 들어오는 게 과일.
어. 솔직히 과일 같은 경우는 안을 열어보기 전까지는 음. 품질 저희가 장담을 할 수가 없어서 정말.
근데 냉동 육류도 좀 까다롭더라고요. 그, 까다로운데.
그렇지만 청밀은 콜드 체인 시스템으로 냉동은 냉동 온도에 맞춰서 배송이 되기 때문에 네.
음, 그렇구나. 역시 에프에스. 네.
저는 키트 작업할 때 사실 주말에도 작업을 이제 종종 나간 적이 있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정답은 A.
B입니다. B.
아, 제가
서른 개고요.
A랑 B랑 네.
스물다섯 개도 많은 곳에 해당이 되는데 저희가 키트라는 게 꾸러미 사업이고 여러 가지 상품이 기획이 되다 보니까 고객이 니즈에 따라서 다른데 가장 많은 한 박스에 서른 개가 들어간 적이 있어요. 네.
과장님 정답을 아시는 건 맞는 거죠?
네, 그럼요. 아니, 제가 담당자인데요. <laughs>
C.
정답은
틀렸습니다.
아,
아, 이게 그게 틀려요. 한 사업건으로 키트 수량이 가장 많았던 거.
네. 네.
아니면 전체적으로 그 달에 총 합산 키트 수량이 제일
아니 전체적으로
아,
많았던 거.
가야죠.
전자를 유민 과장님한테 제가 여쭤봤는데 C를 답해
전체적으로 가야죠.
오, 음, 네, 그럼 맞습니다.
주셔가지고. 네. 만약에 한 달에 했을 때는 가장 많았던 수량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저 C.
그러니까 한 달에 삼만 육천
네, 한 달에.
한 달에요?
개가 가장 많았던
네, 한 달에.
아.
여기 케이스가 일, 이만 팔천 구백 오십 개.
단일 건으로 저 B예요. 예, 네, 네. 고객 기한 대책으로 나갔었던 키트. 네.
청밀의 키트 사업의 장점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저희는 일단 한 달에 이만 개 이상 키트를 이제 제작하는 수행 노하우 갖고 있고요. 그다음에 전국 대형 매입사와 직거래를 통해 합리적인 가격으로 상품 공급하고요.
와, 이번에 센터까지 혹시 이, 이전하면서 와,
네, 이번에 센터 이전을 통해서 날개를 한층 더 달았고, 어, 일단 가장 큰 장점은 모든 업무를 외주를 쓰지 않고 청밀 자체적으로 다 진행을 하고 있어요.
와,
그래서 청밀 자체 인력과 이제 자체 그 센터 보유를 통해 최적화된 인프라를 통해서 좀 효율적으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키트도 많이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제발. <laughs>
투찰했어?
네.
오!
네, 맞아요.
C 하나 안 틀리고 맞추셨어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어쨌든 과정을 열심히 했어도 결론적으로는 투자를 하지 않으면 그 성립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항상 마지막에는
투찰 업무는 이제 나라장터에 대해 입찰에 참가를 할 때 가격을 어, 적는 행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가격을 얼마 정도를 이 참가 업체로서 이 입찰의 가격을 한 세트 단가라든지 입찰의 총액이라든지 둘로 나눠지는데 거기에 얼마 정도 우리가 써서 제출합니다 라는 뜻으로 지문이라든지 로그인을 통해서 나라장터에다가 가격을 써내는 거, 입력을 하는 것을 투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에프에스팀에서는 어, 어떤 말을 제일 많이 해요? 마감 직전에?
저희는 아까 제가 했던 말인 것 같아요. 서류 준비했냐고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는 투찰보다는 직접 가서 내야 되는 게
아,
아,
많아가지고 서류 준비했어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이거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네, 정답은 C.
맞습니다.
네.
유통팀이 이제 명절 선물 세트 이제 하고 있는데 제가 담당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카탈로그라고 하죠. 선물 세트를 담은 카탈로그는 오 주 전부터 하고 있고 영업은 한 삼 주 전부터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거는 저희가 이렇게 광고하거나 그러지 않았는데 어떻게 아실 줄 몰랐어요.
네, 유통팀의 구십 퍼센트를 알고 있기
네.
어, 네, 항상.
때문에 네, 이런 부분은 사실 공개되지 않아도 네, 이런 스케줄 일정은 다 제가 소개, 숙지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 틀린 게 십 퍼센트인가 보네요. 네.
저는 좀 더 크게 들어가면은 유통팀 자체를 좀 저는 고마웠던 게 이제 학교 급식이란 거를 저희가 하면서 조금 긴급하게 좀 품목을 구해야 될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상황이 급해서 저 이렇게 요청을 드렸는데 유민 과장님이랑 뭐 진한 과장님이랑 뭐 지훈 씨랑 막 이렇게 직접 막 이 카페나 이런 데까지 전화하면서 알아봐 주시는데 사실 팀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같은 영업 직군에서 이거를 구해야 해서 납품을 해줘야 한다는 그걸 하나로 이제 막 자기들 이게 시간 써가는 게 그게 엄청 고마웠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때 당시에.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학교에 이렇게 납품하게 돼서 문제없이 이렇게 넘어가게 돼서 되게 감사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음.
이번에 새롭게 복날 키트를 기획을 하게 되면서 어, 어진환 과장님, 뭐 조유민 과장님, 지훈 사원, 권석 부장님, 유통팀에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써주셔서 박스 시향부터 박스 제작, 그다음에 메이커 연결해 주셔가지고 너무 수월하게 키트 제작을 할 수 있었고, 또 이제 어린이집에 피드백을 들었을 때도 상품 구성 너무 좋다고, 이런 가격 음, 마트에서 볼 수가 없다고 해서 다음에 또 좋은 행사 있으면 또 구매하고 싶다고 해주셔가지고 너무 유통팀 이제 어진환 과장님께 감사드린다는 말을 이번 기회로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네, 유민이 형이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로
이거 편집해 주세요.
굉장히 좀 어, 이런 회사 내부적인 일, 일적인 거 외에도 외부적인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항상 또 같이 좀 이제 앞으로 이제 청밀을 생활해 가면서도 네. 의지를 또 많이 할 수 있는 또 이런 과장님이시지 않을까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동규 대리님 볼 때 되게 열심히 해요. 예. 안 열심히 하는 사람 직원이 어디 있겠냐고 되게 열심히 합니다. 누구보다도 신경을 많이 쓰고 그런데 좀 많이 지쳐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근데 기운 내고 뭔가 도와줄 게 있으면, 도움 필요한 게 있으면 좀 형이라 해도 되니까 좀 많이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파이팅 하시죠.
유민이 형!
유통팀은 청밀의 엔진이에요. 예, 뭐 자동차를 구성할 때 뭐 문짝도 있고 창문도 있고 여러 가지 부속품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것들 다 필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엔진이거든요.
음.
예, 어쨌든 한 기업의, 기업의 영업팀은 매출을 가지고 와야 그 기업이 상생할 수 있고, 그 매출을 갖고 오는 것은 영업팀이기 때문에 그 엔진이라고 생각하고, 에프에스도 영업이기 때문에 같은 엔진을 달고 이렇게 좀 추진력 있게 나아갈 수 있는 좀 이런 회사의 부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작년 겨울 첫눈 오던 그 폭설 오던 날을 잊지를 못해요.
오, 네.
네. 그래서 새벽 두 시에 저희 부장님께 전화를 받고 본사로 출근을 한 다음에 우리 하남에 있는 <laughs> 물류센터로 가서 이제 다 이제 직원들 다 집결을 했어요.
어, 네.
영업팀 인원들이 물류센터로.
네.
그래서 각자 자기 차에 식재료를 싣고 왜냐면 그날 전국적으로 다 폭설이 내렸기 때문에 완전 물류가 마비가 된
아,
맞아요.
상황이었었거든요. 저는 심지어 차를, 새 차를 뽑은 지 사 개월밖에 안 된 후륜구동 차였는데 <laughs> 진짜 목숨을 걸고 예, 운전을 해서 이제 또 저는 또 맡은 사업장이 어린이집이기 때문에 또 우리 애기들 밥을 굶기면 안 되잖아요.
어, 그러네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운전을 해서 이제 저희 사업장에 전달드렸는데 저뿐만 아니라 모든 영업 인원들이 다 각자 자기의 사업장에 식재를 자기 차에 싣고 배송까지 갔었던 이제 기억이 있어서 정말 이것이 청밀 에프에스 <laughs> 영업팀이다.
와, 네. 진짜네요. 네.
예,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때 조금 이제 자부심을 많이 느꼈었습니다.
음,
과장님 기억나세요, 그날?
어, 네, 기억나고 뭐 그런 일들이 아주 흔하지 않지만 뭐 일 년에 한 두 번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이제 뭐 하여튼 담당 뭐 구분 없이 다 이렇게 나와서
뛰어나와서
음,
현장에서 움직이는 게 저희 최대 장점이라고 보여지고, 어쨌든 식재 배송은 일반 차량으로 했더라도 뭐 아이스나 이렇게 박스에 포장은 정확히 해서 배송했기 때문에 뭐 식재 뭐 신선도에는 문제가 없게끔 사고에 저희는 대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계약 많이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아침에 제일 눈 뜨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클레임방, 배송특이사항방을 이제 제일 먼저 보니까 이제 다섯 시, 여섯 시 때부터 이제 저희는 달릴 준비를 <laughs> 네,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방금 그 얘기 들으니까 에프에스 팀은 청밀의 슈퍼맨 같은 것 같아요.
오, 슈퍼맨 맞습니다.
네. 항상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음.
나 바람이 부나.
네. 고객사를 위해 달려가는. 끝.
<laughs> 이게 끝나요? 아, 아, 뭐 없어요?
아, 자, 어떻게 해요?
아, 끝나요? 아, 오케이.
뭐, 뭐, 안, 안녕.
Outro는 따로
아,
아웃로
어, 아, 아,
괜찮아요?
없어요. 그럼 안, 안녕 할까요?
안녕만 그럼 같이 하고 끝날까요? 좀.
하나, 둘, 셋.
안녕.
안녕.